원래는 2,400원, 2,500원을 고민을 했었어요. 아무래도 맥주 기본 단가라는 게 있으니까. 그런데 저희가 되게 오랫동안 주류사들과 협업을 많이 했었는데 그런 어떤 로 만들어낸 단가가 좀 주요했던 것 같아요. 저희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생마차 본사 디자인팀의 팀장을 맡고 있는 유재국 부장이라고 합니다.
저는 생마차에서 총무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경훈 차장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생마차에서 외식사업팀 팀장을 맡고 있는 이상훈 차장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들을 제가 모시게 된 이유는 생마차란 브랜드가 어떻게 생겨났는지 그 창업 스토리, 제작 스토리를 제가 들어보고 인터넷에 퍼져있는 잘못된 정보들이라든지 바로 잡고자 하는 정보들을 진솔하게 얘기를 들어보면서 좀 바로잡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여러분들 저희가 모시게 됐습니다. 우선 생마차라는 브랜드를 어떻게 시작됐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저희가 아무래도 하는 일이 새로운 브랜드를 계속해서 개발해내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일본을 주로 자주 이제 벤치마킹을 나갔었어요. 일본에 나가다 보면은 유심히 보였던 게 190엔 맥주가 되게 많았었어요. 예전부터. 그래서 저게 가능할까? 라던 시절이 있었는데 저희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경기가 많이 안 좋아지면서 최근에 이제 일본에 갔을 때는 다른 가게들은 많이 한산했는데 유독 190엔 맥주 가게들이 엄청 붐비더라고요. 그래서 뭐 우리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다, 해보자 라고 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거죠.
일본 출장을 가셨던 게 혹시 언제쯤이실까요?
저희가 생마차 개발 단계에 착수 들어갔던 시점은 작년 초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생마차 준비하기 훨씬 이전부터 본사에 이제 아리가또맘마라는 일본식 가정식 브랜드를 하면서 7년, 8년 이전부터도 매년 시장을 파악하기 위해서 일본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해외를 계속 벤치마킹을 다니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일본에서 지속적으로 190엔이라는 아이템이 잘 되는 거를 보게 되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아이템을 좀 해야겠다 계속 준비를 했던 거죠, 사실.
그러면 생마차라는 브랜드 준비하면서 가장 신경 쓴 부분들, 벤치마킹을 해도 어떻게 K 현지화를 하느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거를 어떤 점을 신경 쓰고 준비를 하시게 됐는지.
우리가 1,900원에 맥주를 팔았을 때 남길 수 있을까? 그게 이제 초점이었어요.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 이제 R&D 팀에서 메뉴 쪽이랑 주류 쪽이 가능한지 오랜 시간 좀 검토를 했어요. 거기에 대한 얘기 좀 해주세요. <laughs>
사실 가져가고 있는 시스템을 저희가 무조건 가져올 수는 없어요. 일본에서는 일본만의 PDA 문화들도 있고 인건비를 나누는 부분들도 전부 다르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포인트가 저가형으로 판매하는 술과 안주들이 많이 관심을 받는다라는 게 확인이 됐었고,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이런 저가형 판매 매장을 좀 만들자라고 계획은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매장에서 저가로 판다고 해도 충분히 점주님들이 수익이 남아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걸 만들기 위해서 아무래도 공급되는 식자재들 업체들과 최대한 좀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는 부분들을 협의하는 데 시간을 좀 많이 썼고, 두 번째가 이제 맥주죠. 맥주 같은 경우도 기존에 드시고 계시는 테라나 이런 맥주들이랑 동일한 맥주를 저희는 좀 더 저렴하게 공급을 해드려야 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도 또 이제 주류 쪽 담당하시는 저희 차장님께서 꽤 오랜 시간 동안 이 업체들이랑 협의를 해가지고
여기 앞에 놓여있는 맥주가 지금 현지화된 190엔짜리 이제 맥주 벤치마킹한 제품인 거죠?
맞습니다.
점주님들께서 생마차라는 브랜드를 창업을 하시는 가장 큰 이유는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이런 것들을 저희가 원가를 맞추기 위해서는 주류를 공급하는 메이커 쪽하고 협의가 많이 필요했어요. 아무래도 기존에 이제 매장에 일반적으로 들어가는 가격보다는 훨씬 저렴한 가격에 저희가 가맹점에 공급을 해드려야 1,900원이라는 가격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수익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각 메이커들하고 이런 가격적인 부분들을 조율하는데 많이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정확히 어떤 팩트가 있냐면 원래는 2,400원, 2,500원을 고민을 했었어요. 아무래도 맥주 기본 단가라는 게 있으니까. 그런데 대량의 물건을 매입을 해가지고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는 그런 대형 유통사의 시스템, 그런 걸 채용했다기보다는 저희가 되게 오랫동안 업력이 있어요. 오랫동안 이제 주류사들과 협업을 많이 했었는데 그런 어떤 관계로 만들어낸 단가가 좀 주요했던 것 같아요. 저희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주류도 본사 마진이 없잖아.
진짜요?
네, 정말 없어요. 제로예요. 가져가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럼 맥주 팔면은 가맹점주님들만 이제 수익이 없고?
그렇죠. 가맹점주님들 신나고 주류사 신나고.
말씀하신 거에서 한 가지 정도의 조건은 조금 더 있는데, 그거는 저희가 이제 이런 사업을 시작을 할 것이다라는 충분한 자료를 가지고 주류사들과 설득을 했죠. 이걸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조건은 주류 공급가를 낮춰주는 건데, 그걸 해주면 우리가 대신 이렇게 많이 판매를 해보겠다. 물론 어렵다라고 한 데들도 많았지만 결국 이제 저렴하게 공급하기로 협의가 된 부분이 있어서 사실 진행할 수 있는 것도 있죠.
그래서 저희가 가맹점에 공급되는 주류에서 따로 주류사에서 저희가 리베이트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받지 않고 있어요.
그러면은 곳곳에서 생마차를 잘 볼 수가 있는데 한국 시장에서 성공하게 된 이유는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세요?
아무래도 고물가 시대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저렴한 가격에 대한 소비자의 니즈가 좀 많이 있었던 게 아무래도 그 부분이 좀 크지 않을까요?
그게 제일 크죠. 네.
아이러니하게도 경기는 안 좋은데 그 당시에 몰아닥쳤던 엔저 현상 있잖아요. 그래서 젊은 친구들이 일본 여행을 엄청 많이 갔어요. 현지에서 느꼈던 그런 정취, 그런 분위기, 무드 이런 거를 한국에 다시 돌아왔을 때 생마차라는 곳에서 보여주고 이런 공간을 제공해 주니까 거기에서 또 한번 좀 맞물렸던 게 있어요. 그래서 손님들이 그걸 되게 좋아했어요. 또 뭐가 어떤 이유가 있었냐라고 저희가 판단을 하냐면 사실은 그런 브랜드 되게 많았어요. 예전부터도.
유사 일본.
예.
네.
일본 레트로 컨셉, 뭐 일본 시티 팝 그런 거는 되게 많았어요. 저희 브랜드가 좀 맞아 떨어졌던 게 뭐냐면 타 업장은 접근이 조금 용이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너무 고급스럽고 고퀄리티고.
아,
그런데 생마차는 약간 좀 보편타당하게 만들었어요. 일반인들이 봤을 때 편하게 들어올 수 있고 편하게 취식할 수 있고 남녀노소 구분하지 않는 그런 게 좀 우리가 좀 통했던 것 같아요.
약간 브랜딩적인 부분인데 생마차가 무슨 뜻이에요?
저희가 생마차를 개발하면서 메뉴라든지 이런 컨셉을 구상을 할 때도 일본 현지에서 골목에 있는 타치도미 같은 데들도 있고 동네 노포처럼 먹는 안주들 이런 것들을 많이 벤치마킹을 해서 개발을 했어요. 그래서 생맥주를 파는 일본식 상품들을 가져온 포장마차의 느낌을 가져왔다 해서 생마차로 가져간 거예요.
마차. 어쨌거나 좀 성공적으로 가맹점이 많이 늘어났고 많이 가시화가 됐잖아요. 좀 보람을 느끼셨던 순간이 있으셨을까요?
일단은 뿌듯하면서 가슴 아프다? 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저희가 어쨌든 1900원 맥주 그리고 900원 닭날개 카테고리의 매장을 시작을 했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매장을 하나둘씩 늘려나가고 있을 때 저희를 비슷하게 하신 브랜드들이 조금 많이 나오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아졌어. 그런 것들을 볼 때 우리가 생각하고 기획하고 만들었던 브랜드가 남들이 시장에서 인정을 해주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런 유사한 브랜드들이 계속 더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때 좀 뿌듯하면서도 복잡 미묘한 감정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이게 원래 프랜차이즈 본사가 정말 뜻깊은 거 보람 있는 게 뭐냐라고 하면은 점주님들 돈 많이 벌 때, 그래서 같이 돈 많이 벌 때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우리가 느꼈던 건 그거예요. 뭔가 하나 만들었는데 남들이 다 따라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따라하는 속도가 엄청 진짜 폭발적이었어요. 어마어마한 카피 브랜드들이 생성이 되고 1900원 맥주라는 게 전국적으로 유행하는 키워드가 돼버린 거예요. 이게 정말 뿌듯하다. 그때 느꼈죠.
R&D 개발자 입장으로 봤을 때는 아직은 보람은 좀 부족한 부분이에요, 사실. 앞서 말했듯이 저희 기획했던 컨셉을 유사하게 벤치마킹한 업장들이 정말 많이 생기잖아요. 그럼 거기서 생기는 업장에서 가지고 오는 시그니처 상품들이나 메뉴들을 보면서 왜 저런 거 생각 못했지? 이거 괜찮은 거 많다 라는 것들도 되게 많아요. 그런 거 보면서 아이고 좀 더 빨리빨리 더 개발해야겠구나. 사실 그런 것 때문에 지금 R&D 관련된 인원들도 훨씬 더 많이 고민을 하고 내부적으로 좀 더 발전시키고 있고.
제가 알기로는 매달 신메뉴가 나온다고 저는 네.
맞아요, 맞아요. 매달 신메뉴 출시하는 건 크게 딱 두 가지로 보는데, 하나는 운영하는 가맹점들에서 반복적으로 오시는 손님들이 두 번, 세 번, 네 번 방문했는데 똑같은 메뉴만 드시기에는 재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매번 새로운 걸 드실 수 있게. 또 하나는 장사가 잘 되면 좀 도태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지금 거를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도 일부러라도 저희가 지금 매달 신메뉴를 출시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뭔가 생마차에는 신기한 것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소개를 해주실 그런 게 있으실까요?
일단은 QR NFC 통해서 주문하는 시스템이 그동안 국내에서는 흔하게 쓰이지 않았던 시스템이다 보니까 일본에서는 QR 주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흔하게 볼 수 있는 시스템이거든요. 물론 처음에 착안은 거기에서 했지만 조금 더 디벨롭 하느냐고 NFC라는 것들도 도입하고 사실 장점이 많거든요. 비용적인 부분일 수도 있고 손님들 입장에서도 바쁜 매장에 어딜 가서 주문을 하든 아니면 저기요 이렇게 해서 부르든 직원분들한테 주문을 했을 때 주문이 누락되고 안 나오고 계속 기다리다가 왜 안 나와요? 라고 하면 그때서야 아, 죄송한데 주문이 안 들어갔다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을 텐데 이런 것들 때문에 저희가 처음에 도입하게 됐었어요.
우리가 코로나라는 시국을 겪었잖아요. 그러면서 이 QR이라는 게 남녀노소 구분 없이 다 일반화됐어요. 이게 어르신들도 다 이제 옛날 방역 때문에 다 해봤잖아요. 그리고 저희가 기획했던 의도 중에 하나는 테이블 위에는 술이랑 안주 위에는 뭘 올리지 말게 하자. 처음에 기획했던 거는 메뉴판도 세워놓고 타블렛 오더까지도 고민을 하고 수저통 밑에 놓을까 위에 놓을까 냅킨통 위에 놓자. 그러면 안주 놓을 데가 없어요, 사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최대한 빼버리자 빼버리자 하면서 메뉴판은 테이블 밑으로, 냅킨은 벽으로, 그런 의도 중에 하나였던 거죠.
실용적인 부분이 좀 더 커 보이거든요.
네, 좀 실용화에 착안을 많이 하면서 그게 디자인이 되고 컨셉이 돼버렸어요.
신기한 것들이 좀 맥주 자동으로 다 따라주는 기계가 있더라고요.
사실 국내에 없었던 거는 아니고요. 국내 물건이 별로 없었어요. 국내에서는 대중화가 안 된 제품이다 보니까 수입돼 있던 물량 자체가 굉장히 적었고, 국내에서 쓰기 위해서 제조사랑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저희가 빠르게 확장이 많이 되다 보니까 물건이 부족해서 저희 가맹점에 이게 좀 공급이 늦어지고
납품이.
기계를 가져오는 저희 수입사가 있을 거잖아요.
아,
거기서 이제 저희를 인정해줘가지고 아, 얘네 이런 애들이구나. <laughs> 그래서 영순위로 저희한테 막 밀어넣고 있는.
탄산수 디스펜서 한번 그것도 간단하게.
탄산 디스펜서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토닉 워터를 써서 하이볼을 만들어서 먹는 게 익숙했어요. 그래서 조금 쌉쌀하고 달달해요. 거기에 익숙한 입맛이 플레인 탄산수를 넣었을 때 단맛이 확 사라진 거를 적응할 수 있을까? 저희 생각은 그랬어요. 일본의 하이볼 문화가 들어온 시점이 꽤 오래됐으니 이제는 익숙하지 않을까. 그런 타이밍에 여러 이제 이자카야 또는 고급 오마카세 집에서 플레인 탄산수로 만든 하이볼이 공급이 되기 시작했어요. 지금이다. 이게 뭐가 중요하냐면 토닉 워터랑 플레인 탄산수랑 단가 차이가 엄청 많이 나요.
이게
워터가
아, 토닉 워터.
토닉이 압도적으로.
훨씬 비싸요.
아,
플레인 탄산수도 토닉 워터처럼 까가지고 하는 기성품을 쓰게 되면 거의 단가는 비슷하겠지만 탄산수 제조기로 하이볼을 만들게 되면은 진짜 원가가 확 떨어지는 거죠.
하면은 카피 브랜드가 좀 많이 생겼잖아요. 생마차 측에서 하고 있는 대응 그런 게 있을까요?
이거는 일단 제가 먼저 말씀드려도 될 것 같은데, 본인들이 고민하고 노력한 게 아니라 우리가 고민하고 노력한 걸 그냥 그대로 가져다 쓴다거나.
그냥 단박에 그대로 가져와서 베낀다? 쉽진 않을 거예요.
뼈가 하나인 거에 대한 당혹스러운 감이 있었잖아요. 네네.
그래서 저희 매장에서